그 누구나 좋아하는 멋있는 사람.
자, 북한의 퍼스트레이디 리설주가 결혼 전 가수 활동을 하던 모습입니다. 리설주가 소속됐던 이 은하수 관현악단은 모란봉악단 등장 이전까지 북한의 대표적인 예술단이었는데요. 지난해 음란 동영상을 찍었다는 소문에 해체설이 나돌았습니다. 그런데 정확한 내용은 파악되지 않지만 문제가 된 동영상이 실재했고 또 김정은이 직접 회수 지시를 내린 사실이 KBS가 입수한 북한국 문건을 통해 확인됐습니다. 홍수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해 봄 북한 노동절 공연 무대에 선 은하수 관현악단. 김정은 제1위원장이 공연을 본 뒤 기립박수를 보냅니다. 은하수 악단은 두 달 뒤 이른바 전승절 공연을 끝으로 공식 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이후 일본 언론을 시작으로 이른바 은하수 악단의 음란 동영상 의혹이 제기됐고 각종 추문설과 처형설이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6월 작성된 북한군 내부 문건입니다. 김정은이 은하수 관현악단 배우들의 오락회를 촬영한 동영상을 단속하라며 비준과업을 하달합니다. 당 조직은 물론 불법 동영상 전담기구인 109 연합지휘부 등을 동원해 해당 동영상을 회수하고 사회에 나돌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드러나지 않았지만 문제가 된 동영상이 실재했고 북한 당국에 비상이 걸렸던 사실은 확인된 셈입니다. 하지만 총살설이 나돌았던 단장 현송월은 올 들어 모란봉악단의 단장으로 건재를 과시했습니다.
모란봉 악단이 가야 할 길은 아직 멀고도 멀며 넘어야 할 큰 산은 앞에 있습니다. 원수님께서 제일로 사랑하시는 우리 군대와 인민을 위하여 예술 창작 창조의 불길을 더욱 세차게 지펴 올리겠습니다.
은하수 관현악단은 모란봉악단의 역할을 넘겨준 채 사실상 해체됐고 일부 단원만 자숙기간을 거쳐 무대에 복귀했다는 분석입니다. KBS News 홍수진입니다.